오늘 새벽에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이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는 전적으로 구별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룩이라는 의미는 결국 도덕적이고 또 윤리적인 어떤 완전함과 그런 의로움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사람과 온 우주 만물과 구별되시는 분, 완전히 다른 분이라는 의미가 이 거룩하심이라는 단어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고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사람과 구별되신 분이고 온 우주 만물과 비교 구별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55장 8절부터 9절은 이런 하나님의 거룩하심 또 하나님의 구별되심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는 본질적으로 다르고 구별되신 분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분이고 약한 것을 강하게도 하시고 강한 것을 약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분의 뜻하신 바를 모두 이루시는 분이며 한계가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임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이신 환상 가운데 우리에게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익숙한 환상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입니다. 하나님의 환상 중에 하나님의 영으로 에스겔을 뼈가 많이 있는 이 골짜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들을 향해 하나님의 살아나라 라고 하는 이 선포를 하게 하십니다. 그리하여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마른 뼈들과 생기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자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고 그 위에 힘줄과 살이 불어 사람의 모습을 갖추고 또 생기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므로 마침내 마른 뼈들이 소생하는 이 놀라운 역사를 환상 가운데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며 이 마른 뼈도 얼마든지 살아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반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하길 원하는 점은 바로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 그냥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와 만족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주시고 또 가장 좋은 방법, 또 가장 좋은 때에 일하시는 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서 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고 계실까요? 여기에는 특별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의 그런 상황들을 마치 마른 뼈와 같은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36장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전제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킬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에 대해서 관심조차 갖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절망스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처한 상황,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이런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기에는 너무나도 부정적인 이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었고, 또 이런 좌절과 절망에 빠져있는 이런 상태들을 마치 마른 뼈와 같은 상태로 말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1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아멘. 이처럼 그들 스스로가 이제 처한 상황을 마른 뼈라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과 상태를 잘 알아주시고 또 그들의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하여서 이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고 계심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굉장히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환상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방법이 없고 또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얼마든지 그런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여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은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죄악의 문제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일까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생각의 틀에 가두는 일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한계가 없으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실패가 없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아닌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얼마든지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택한 자들에는 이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타락한 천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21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바울 사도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이 천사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택하심과 이 부르심의 이유에 대해서 에베소서 1장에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함임을 바울 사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셨지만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바로 영광에 이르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여 영광에 이르게 하실 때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받도록 하기를 원하셨다는 말이지, 결코 그것이 아니면 사람을 구원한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천사들을 이 대속의 은혜가 아닌 방법으로 영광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마음만 먹으신다면 사람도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하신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고 가장 적절한 최고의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방법이 그것밖에 없어서가 결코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일 가운데 어떤 일이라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일들을 이루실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을 택하셔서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 환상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3절에서 하나님이 이 뼈들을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에게 물으실 때 에스겔은 이런 대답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이 말은 결코 에스겔의 대답을 회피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시키는 그런 비겁한 대답이 아닙니다. 에스겔이 대답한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을 가지고 계시고 또 그렇게 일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이 대답 속에 담겨져 있다는 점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에스겔과 같은 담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냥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 또 가장 적절한 방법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나라, 이 민족, 또 이 교회 가운데 우리가 처한 상황 가운데 이 믿음의 고백이 절실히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소망이 없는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볼 때 아무리 소망 없어 보이는 현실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70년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지만 현실로 볼 때는 좌절이고 절망이고 실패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시키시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가장 좋은 또 그리고 적절한 방법이었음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70년 포로 생활 또 이스라엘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실패나 좌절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이런 믿음과 신뢰를 가진 자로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요구되는 삶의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적으로 순종하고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그 능력을 에스겔이 체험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했을 때 가능했음을 성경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7절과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7절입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10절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또 완전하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교훈받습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도 얼마든지 살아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이루실 때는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방법과 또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지금은 비록 우리가 처한 현실이 아픔과 고통과 조롱이 있을지라고 할지라도 현실을 넘어 실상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과 일하심을 신뢰하면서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오늘 에스겔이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또 마른 뼈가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방법과 가장 좋은 때에 일하고 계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방법을 가지고 계시고 또 가장 좋은 때에 일하시는 분임을 교훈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방법을 가지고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처한 현실들이 마른 뼈와 같은 절망과 좌절의 순간에 있다고 할지라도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그 이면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 실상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의 눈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갈 때 그 한없는 능력을 체험했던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주의 권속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마다 정말 이 마른 뼈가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